제가 그 당당히 주장하고 싶은 거는 아토피는 감기다라는 거거든요.
어, 고장호.
네네.
고장호 박사님.
네, 맞습니다.
아이고.
아, 감사합니다. 일반적으로 감기라고 하는 거는 콧물 기침이 나면 감기라고 이제 사람들이 인식을 하는데, 그걸 상기도 감염이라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기도 쪽에 감염이 된 거고요. <laughs> 아, 네네. 찬바람을 많이 맞게 되면 피부가 움츠러듭니다.
음, 음.
그래서 움츠러든 상태 내에서 내부에 열이 생기게 되면 바깥쪽으로 열이 빠져나가지 못하니까 쉽게 말하면 내부의 온도로 해서 화상을 입게 되는데, 그게 기본적으로 아토피 기본 방식입니다.
그렇지.
제 아토피 환자분들을 치료했던 그 방식을 이용을 해서 그 많은 분들한테 간단한 약국에서 살 수 있는 약만으로도 해결될 수 있는 그런 방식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제대로 치료하게 되면은 정말 깜짝 같은 치료가 가능하거든요.
오.
강연비는 혹시 얼마나?
어, 무료입니다.
아, 무료입니까?
네네.
예.
얼마나 오실지 모르겠지만 예, 무료입니다. 지금 오월 오일 오후 두 시에 벙커원 교회에서 강연을 할 생각입니다.
벙커. 그렇죠.
네. 네.
어린이날인데 어린이를 위해서 아토피 때문에 고민 많으신 분들 모이시기 바랍니다.